미국이 중국의 관세를 무려 백사십오 퍼센트나 때렸지만 오히려 덤벼라는 눈치입니다. 왜 중국은 트럼프의 관세 폭탄에도 끄떡없을까요? 미중 무역전쟁, 이젠 관세율이 아니라 인질 싸움입니다. 중국이 잡고 있는 미국의 인질은 세 가지, 바로 애플, 테슬라, 월마트, 줄여서 애테월이라고 부르기도 한답니다. 애플의 아이폰 구십오 퍼센트, 테슬라차 사십 퍼센트가 중국에서 만들어지고 월마트는 육십 퍼센트가 중국산 제품입니다. 중국이 공장 문만 닫아도 미국 주가는 폭락할 것이고 소비자들 생필품 사라질 것이라 보는 겁니다. 즉, 미국 먼저 터질 수 있다는 계산이죠. 게다가 중국은 수출 없어도 버틸 수 있습니다. 지디피에서 대미 수출은 겨우 이 점 팔 퍼센트 수준. 그걸 만회하려고 내수 확대에 사활을 거는 겁니다. 자본주의 국가인 미국은 투심이 두렵고 사회주의 국가인 중국은 민심을 두려워합니다. 중국은 주가보다 일자리가 더 중요한 나라라는 겁니다. 하지만 중국도 끝까지 버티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중국은 대미 수출이 중단돼도 내수를 키우면 성장의 문제는 없겠지만 대미 수출을 담당하는 수출기업이 도산하게 되면 일자리가 중요한 국가에서 대량 실업이 발생하게 되는데 중국도 그것을 두고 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전 세계를 뒤흔드는 미중 무역전쟁, 이젠 단순한 관세 싸움이 아닌 자존심과 체제의 대결로 번지고 있습니다. 과연 이 거대한 충돌의 끝은 어디일까요? 거인의 발걸음 아래 대한민국은 작지만 절대 가벼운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의 생존 전략은 유연함과 냉철함, 지금은 선택이 아닌 균형의 기술이 필요한 시기인 듯합니다.